안녕하세요. 부자되는 금융이야기 장덕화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미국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주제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국 주식형 펀드에 한번 투자해 보셔라, 그겁니다. 그리고 제가 요점 정리한 걸 보시면 여기 미국, 우리나라보다는 미국 쪽을 좀 권유한 이유가 미국 회사들이 배당도 많이 주고 뭐 연 팔 퍼센트 이상 주는 회사들도 있으니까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규모에 비해서 미국 시장은 규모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집 앞에 마트라고 한다면 미국 주식시장은 뭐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대형마트라고 비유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장성과 안정성에서도 훨씬 더 이제 마켓 자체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미국 쪽에 이제 투자를 최근 들어서 많이들 권유를 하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려다 보니까 업무하다 보니까 바쁜 상황에 또 이제 피피티라든지 이런 유튜브 자료도 하려다 보니까 너무 좀 시간이 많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자료가 좀 약간 부실할 수는 있지만 바로바로 그때그때 말씀을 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뭐 유튜브에 올라온 자료가 조금 부족할지라도 이해해 주시고 좀 설명을 들어보시고 검토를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지나면 이게 미국의 주가 지수가 이렇게 최근 십 년 동안에 올랐다는 의미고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십 년간 그냥 이천 포인트에서 계속 머물렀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쪽의 시장이 점점 점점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좋다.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천십 년도 시월에 천칠십사 포인트였는데 올해 이천이십 년 팔월에는 삼천삼백, 그러니까 세 배 정도가 더 상승한 거잖아요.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지만 결국에는 우상향하면서 세 배가 오른 거고, 기술주들이 많이 속해 있는, 그러니까 테슬라라든지 유망 기술이 있는 이런 회사들이 소속되어 있는 나스닥 종합지수는 이천십 년도 시월에 이천이백 포인트였는데 지금은 만 포인트, 다섯 배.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이라든지 이것들은 나스닥이 훨씬 더 성장성이 크고요. 여기가 뭐냐면 올해 이제 이월 달이고 이게 삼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발생된 올해 이월과 삼월에 폭락하고 사월 달부터 쫙 올랐는데 이미 벌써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칠월이거든요. 사월 달쯤에 벌써 코로나 전 주가를 이미 돌파를 했고요. 나스닥은요. 지금은 코로나보다 전 때보다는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 장기적인 차트를 보시면, 물론 요것만 보시면 아우 많이 올라오지 않았냐라고 볼 수 있지만 전체적인 시장이라든 차트를 보시면 코로나 전보다 오른 거고요. 앞으로도 향후에도 과거에 십 년 동안 이랬던 것처럼 향후에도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금융투자 비용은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 쪽이 많다 보니까, 근데 미국은 금융 쪽에 자산 비용이 많다 보니까 이쪽에 금융상품이라든지 이런 쪽에 더 발달이 됐고요. 많은 분들이 또 주식이라든지 펀드나 이런 투자를 많이 하고요. 그 미국은 세계 일 등 시장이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달러를 찍어내서라도 주가를 부양을 시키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코로나로, 최근에 코로나로 이렇게 주가가 빠지고 경기가 안 좋고 할 때도 달러를 찍어내겠다 라고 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든 전, 뭐 미국이든 실제로 경기가 좋아져서 주가가 지금 오르고 있는 게 아니고요. 돈으로, 그러니까 유동성 장세라고 해서 돈, 풍부한 자금으로 지금 주가가 오르는 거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가 되면서 은행에 있던 돈들이 이제는 이자가 너무 적으니까 은행에 있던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또 부동산 쪽도 자꾸 규제를 강화하다 보니까 부동산에 있는 자금들도 조금씩 주식시장 쪽으로 몰려오다 보니 지금은 주식시장의 자금이 이제 풍부하게 넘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이제 동학 개미운동이라고 해서 올해 사월 달부터 주식을 많이 투자하셨는데, 그게 국내에만 이제 한정된 게 아니라 해외 쪽으로 미국 주식도 이제 많이들 이제 요즘 투자하시고요. 일 위가 테슬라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우량, 전 세계 우량 회사들에 많이 이제 주식을 사시는 거고요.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유, 유망한 이런 회사들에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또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런데 주식이 너무 비싸고 직접 매수하고 주식하기는 힘드시다면 그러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방법이 주식형 펀드, 그러니까 펀드를 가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론 저를 통해서 미래에셋대우의 펀드를 가입하신 분도 계시지만 기존에는 이제 세금 돌려받는 연금저축 펀드를 가입하신 거고요. 또 여유자금을 최소 천만 원 이상 일반 펀드를 가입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제가 방문해서 대리 접수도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세금 돌려받는 연금저축 펀드는 매달 매달 적금식으로 하시면서 장기적으로 해마다 세액공제도 십삼 점 이 퍼센트를 받으시면서 펀드 수익도 올리는 일석이조의 상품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액공제되는 연금 펀드를 연말정산 연 사백과 연 육백에 맞춰서 최대로 채우시고요. 또 나머지 어떤 자금이나 내가 일 년 뒤나 삼 년 뒤에 쓸 어떤 단기적으로 어떤 목돈 마련이라든지 수익을 어떤 내기 위한 자금은 일반 펀드, 일반 주, 주식형 펀드를 가입하셔서 수익을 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펀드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에이비 미국 그로스 펀드이고요. 펀드 위험 등급은 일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 나눠지는데요. 육 등급이 가장 낮은 위험이고요. 이 펀드 같은 경우는 삼 등급, 다소 높은 위험이고요. 이 펀드는 이처럼 미국의 우량 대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제가 보여드리면 이 펀드 안에서 투자하는 회사, 종목들은 어떤 거냐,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보통 마소라고 하잖아요. 이게 칠 점 육 퍼센트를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알파벳, 이거 구글입니다. 구글을 종목명은 알파벳이라고 하는데 육 점 오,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어, 대기업에, 유량 기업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별도로 이런 종목을 주식으로 사지 않으셔도 이 펀드를 가입하시기만 해도 펀드에서 알아서 분산해서 여러 유망, 여러 종목에다가 투자를 대신 해주기 때문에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 펀드 같은 경우는 물론 수수료가 있습니다. 물론 직접 뭐 하시는 게 아니라 대신 맡겨주는 거기 때문에 수수료를 증권사에서도 받잖아요. 근데 수수료가 비싸진 않습니다. 주식형 펀드는 보통 일 년에 수수료가 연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인데요. 이 펀드는 저렴한 편이에요. 주식형 펀드 치고는 저렴한 편이에요. 여기 보면 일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물론 그 연, 연금형이냐 일반 펀드에 따라 수수료는 약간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일 년에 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천만 원을 맡기신다면 일 년에 십만 원 정도가 수수, 총 수수료고요. 별도의 뭐 선취 판매 수수료라든지 판매 수수료 없기 때문에요. 천만 원에 일 년에 십만 원의 수수료면 한 달로 따지면 팔천 얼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비용을 지불하고 관리를 해주고 운용을 내주기 때문에 뭐 나쁜 편은 아닙니다. 일 년에 이십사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요 기준이 뭐냐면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요 펀드 같은 경우 일 년에 이십사 퍼센트 났고, 여기 그 다음에 삼 년 동안은 육십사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삼 개월 동안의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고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렇게 주가가 계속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요 펀드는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여기 써 있잖아요. 여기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자 기준으로 에이비 미국 그로스 주식 펀드 순자산 일조 원 돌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예, 북미주 투자하는 국내 주식 펀드 중에 최대 규모로 가장 많은 분들이 예, 우리나라에서 투자하는 펀드다. 순자산 일조 원을 돌파한 펀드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펀드가 가장 좀 주식형 펀드를 하실 때는 이게 가장 괜찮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한번 해보시고 검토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연락 한번 주시면 꼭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뭐 지금 현재 가입된 펀드라든지 뭐 이거에 대해서 궁금사항 있으시면 제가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상담해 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펀드를 미래에셋대우를 통해서 하시기 원하시면 최소 천만 원 이상은 제가 방문해서 계좌 개설이라든지 상담이라, 상담, 관리, 뭐 언제 펀드를 사셔라 파셔라, 아니면 펀드를 뭐 매도하셔라 아니면 교체하셔라, 이런 관리를 제가 중간에 해드리니까요. 혼자서 하실 수 있는 분은 뭐 핸드폰으로 계좌 개설하시고 가입하셔도 되지만 혼자서 하기 좀 부담된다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이렇게 시작하시면서 또한 상담 받으시면서 관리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